말씀입니다. 예레미야서 27장 12절 말씀부터 마지막 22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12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내가 이 모든 말씀대로 유다의 왕 시드기야에게 전하여 이르되 왕과 백성은 바벨론 왕의 멍에를 목에 메고 그와 그의 백성을 섬기소서. 그리하면 사시리라. 어찌하여 당신과 당신의 백성이 여호와께서 바벨론의 왕을 섬기지 아니하는 나라에 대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려 하나이까? 그러므로 당신들은 바벨론의 왕을 섬기게 되지 아니하리라 하는 선지자의 말을 듣지 마소서. 그들은 거짓을 예언함이니이다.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가 그들을 보내지 아니하였거늘 그들이 내 이름으로 거짓을 예언하니 너희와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이 멸망하리라. 내가 또 제사장들과 그 모든 백성에게 전하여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보라, 여호와의 성전의 기구를 이제 바벨론에서 속히 돌려오리라 하고 너희에게 예언하는 선지자들의 말을 듣지 말라. 이는 그들이 거짓을 예언함이니라 하셨나니 너희는 그들의 말을 듣지 말고 바벨론의 왕을 섬기라. 그리하면 살리라. 어찌하여 이 성을 황무지가 되게 하려느냐? 만일 그들이 선지자이고 여호와의 말씀을 가지고 있다면 그들이 여호와의 성전에와 유다의 왕의 궁전에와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기구를 바벨론으로 옮겨가지 못하도록 만군의 여호와께 구하여야 할 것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기둥들과 큰 대야와 받침들과 이 성에 남아있는 기구에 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나니 이것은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유다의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니아와 유다와 예루살렘 모든 귀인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사로잡아 옮길 때에 가져가지 아니하였던 것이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여호와의 성전과 유다의 왕의 궁전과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그 기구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그것들이 바벨론으로 옮겨지고 내가 이것을 돌보는 날까지 거기에 있을 것이니라. 그 후에 내가 그것을 올려와 이곳에 그것들을 되돌려 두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 하루의 가장 첫 시간을 주님 전에 나오셔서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시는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에 요즘 좀 유명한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문제점들이 많이 있는 것들이 있지요. 인터넷이나 SNS를 통해서 많은 정보들이 공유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하지만 그 중에는 가짜 뉴스라는 것들도 있지요. 가짜 뉴스는 확실하지 않은, 그래서 출처가 불분명한 사실을 마치 거짓 뉴스임에도 불구하고 진짜처럼 이야기하는 그런 정보들을 우리가 많이 접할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거짓 뉴스가 급속하게 퍼져나가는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요? 그 사실이 거짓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되기를 소원하는 마음, 생각이 이것이 참 진실인지 거짓인지 판단할 수 없게 만들기 때문에 파급력이 있고 거짓임에도 우리가 속을 수밖에 없는 것이지요. 이것은 대중의 심리를 이용하여 자신의 이익이나 또한 유명세를 올리기 위해 속이는 뉴스, 가짜 뉴스를 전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문제는 지금 오늘날의 문제뿐만 아니라 오늘 예레미야의 시대에도 비슷한 문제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그런 거짓 뉴스를 전달하려는 예언자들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이야기하지요. 그렇다면 그들이 어떤 이야기를 하는 것일까? 오늘 본문 27장은 바벨론 왕의 멍에를 매십시오라는 예레미야의 권고가 기록되어 있는 부분입니다. 특별히 오늘 서론을 통해서 우리가 앞에서 살펴보았던 예레미야 26장에서 언급하고 있는 유다 전체에 선포되고 있는 경고가 오늘 본문에서는 시드기야와 제사장들 그리고 백성들에게 각각 개별적으로 선포되고 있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예언의 내용을 먼저 살펴보자면 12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 그 속에는 시드기야 왕에게 거짓 예언자들의 거짓으로 예언하는 말, 즉 그 내용이 바벨론을 섬기지 않게 될 것이다 라는 거짓 예언을 듣고 망하는 것보다 차라리 바벨론을 섬기고 백성을 살리는 것이 맞습니다 라고 예레미야는 오늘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레미야는 거짓 예언자들의 거짓 예언을 통해서 유다의 왕인 시드기야가 마음을 빼앗겨서 바벨론 왕과 그의 백성을 섬기지 못하게 하는 마음을 심겨주려 하였던 거짓 예언자들의 예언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반박하고 있는 것이지요. 우리가 다 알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었고 하나님의 마음이 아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하나님의 뜻에 맞는 예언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에 맞는 예언을 하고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과 정반대의 예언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호와 하나님의 뜻을 살피지 못하는 예언은 그것이 만약 여호와의 이름으로 선포된 예언이라 할지라도 거짓이다, 헛것이다라는 사실을 예레미야는 오늘 말씀을 통해 알려주고 있는 것이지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 우리의 생각, 우리의 믿음과 우리의 신앙을 빼앗는 거짓의 영이 세상에 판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런 치열한 영적 전투가 벌어지는 전장에서 영적인 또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깨어 기도해야 하는 이유가, 또 항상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인 존재들과 싸울 때 우리는 반드시 이길 수가 없지요. 우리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느낄 수 없는 영적인 존재들과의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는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신 이유가 여기에 있지요. 성령으로 충만하게 될 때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 영적인 존재들과의 싸움에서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어주시고 공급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영적인 전쟁에서 싸움에서 승리할 수밖에 없도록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예언의 말씀은 분명 시드기야가 듣기에는 거북한 예언의 말씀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이야기하자면 듣기에 좋은 말, 거북하지 않은 말일지라도 하나님의 뜻이 아닌 하나님의 마음이 담겨지지 않은 말이라면 그것은 결코 좋은 말, 진실의 말이 될 수 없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우리 귀에 듣기 좋은 말, 이것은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바르게 깨닫지 못하도록 우리의 눈을 가리고 우리의 귀를 막는 그런 역할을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닌 말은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하나님께서 세우신 나라를 멸망으로 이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4장에서는 마지막 때에 대한 말씀을 하시지요. 마지막 때에 어떤 징조가 나타납니까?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일어날 것이다. 그들이 사람을 미혹하게 할 것이다. 그리고 곳곳에는 기근과 전쟁이 일어나게 될 것을 이야기하십니다. 거짓 선지자가 많이 나타나서 미혹하겠지만 어떤 사람이 구원을 받는다고요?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우리를 끝까지 주님 안에, 복음 안에, 말씀 안에 살 수 있도록 성령께서 함께해 주시고 인도해 주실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힘든 환경, 어려운 환경 속에서 더욱 믿음을 지켜나갈 수 있도록 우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을 오늘 부어 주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가장 강한 영적인 존재들과 싸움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에 우리는 항상 승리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귀에 듣기에 좋은 말만 들으려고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진실이 아닌 불분명한 것에 현혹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의 모든 판단의 기준은 세상의 법과 원칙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계속해서 예레미야는 16절에서 22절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고 있지요. 그 뜻이 무엇입니까? 먼저 예언자들의 거짓 예언을 듣지 말라. 그리고 바벨론 왕을 섬겨야지만 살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이유는 분명 거짓 예언자들로 인해서 예루살렘이 파괴될 것이고 철저하게 무너질 것이기 때문에 이를 모면하기 위해서, 생명을 부지하기 위해서는 바벨론 왕을 섬겨야 한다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잘 알고 있지요. 후에 바벨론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예루살렘은 함락되었고 시드기야는 두 눈이 뽑힐 정도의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결국 바벨론에 속국되고 비참한 상황에 처하게 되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지요. 그리고 예레미야는 다시 계속해서 예언자들의 말이 거짓이다라고 역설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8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만일 그들이 선지자이고 여호와의 말씀을 그들이 가지고 있다면 그들이 여호와의 성전에와 유다의 왕의 궁전에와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기구를 바벨론으로 옮겨가지 못하도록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만군의 여호와께 구하여야 할 것이다. 그들이 만일 진실을 가지고 있는 선지자라면, 참된 여호와의 말씀을 가지고 있는 자들이었다면 하나님께서 이 모든 이후의 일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막아주시기를, 즉 남아있는 기구를 옮겨가지 못하도록 먼저 하나님께 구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구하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지요? 기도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재난의 시기, 어려움의 시기가 이미 지나갔고 끝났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다가올 큰 재난이 있기에 이 재난을 준비하기 위해 하나님께서 막아주실 수 있도록, 재난이 오지 않도록 위하여 기도하는 사람들이어야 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지요. 백성들에게 온전히 하나님의 뜻을 전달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거짓 뉴스를 전달하였다는 것입니다.
물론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을 전달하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그것보다 먼저 하나님께서 마음을 돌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마음을 정하실 수 있도록 또 우리의 잘못을 위해 회개하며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지요. 이것은 분명 예레미야의 과거의 모습과는 다른 모습입니다. 예레미야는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과거에 세 번이나 백성들을 위해 기도하는 자리에 서 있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를 하지 말라고 명령하셨지요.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지 말라, 그들을 위하여 부르짖거나 구하지 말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듣지 않을 것이기에 기도도 부르짖지도 구하지도 말라고 예레미야를 금하셨던 것이지요. 심지어 백성들이 구할 때에도 듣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나님께서는 명령하시고 말씀하셨습니다. 왜냐하면 백성들은 어그러진 길을 사랑했고 그 길을 향해 계속해서 발걸음을 멈추지 않고 달려가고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 땅에 복음의 빛을 발하기 위하여 세우신 성도이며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통해 복음의 빛을 이 세상에 비추게 하시고 이 세상에 작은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갈 선지자로 불러주셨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해야 하는 것이고 세계와 열방을 위하여 하나님께서 간섭하시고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도록 항상 깨어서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의 가정, 우리의 자녀들, 또 사랑하는 우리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것은 중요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더 크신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기에 이 세상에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뜻을 전달하는 전달자로 불러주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가 받은 은혜보다 더 큰 은혜를 이 땅 가운데 허락하시고 부어주실 수 있도록 기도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더 큰 재난과 재앙을 마주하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자녀인 저와 여러분은 기도하여 또 하나님께 간절히 구하고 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 19절에서 22절에는 예레미야는 기구에 대한 말씀들을 언급하지요. 과거에 빼앗긴 모든 성전의 기구들, 이것들을 언급하면서 아직 예루살렘 성전에 남아있는 기구들마저 바벨론으로 옮겨질 것이다 라고 하나님의 말씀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전달합니다. 22절 말씀에 보시면 그것들이 바벨론으로 옮겨지고 내가 이것을 돌보는 날까지 거기에 있을 것이니라. 그 후에 내가 그것들을 되돌려 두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모든 것을 빼앗기게 될 것이고 기구들이 오랜 기간 바벨론에 남아있을 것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전달하고 있지요. 이것은 분명 거짓 예언자들 그들이 이야기한 바벨론에서 속히 돌아올 것이라는 말과는 전혀 다른 상황을 오늘 예레미야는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레미야는 마지막에 반드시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하실 것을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다시 예루살렘과 무너진 예루살렘 성전을 회복하시게 될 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예언의 말씀에 대하여, 이 선포한 예언에 대하여 백성들은 다시 한번 하나님의 때를 바르게 깨달아야 하는 것이고, 빼앗긴 기구들이 바벨론에 계속 당분간은 있어야 할 것을 알아들을 수 있도록, 그리고 그들 앞에 재난과 고통이 상당한 기간이 지난 후에 그들에게 구원과 회복이 있을 것임을 오늘 예레미야는 본문을 통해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 앞에 있는 모든 어려움과 재난, 이것은 분명히 쉽게 사라질 것이라는 예언은 하나님의 뜻을 알지 못한 하나님의 뜻과 반대된 예언, 거짓 뉴스였다는 것입니다. 좋은 말만 듣기를 원하는 백성들도 문제였을 것이지요. 더 큰 문제는 하나님을 떠나 있는 백성들이 문제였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 모든 원인은 하나님을 떠난 하나님의 백성들의 그들의 마음 때문이었던 것입니다. 세상을 의지하였고 권력을 의지하였고 세상을 따라 살아왔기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 백성들이 하나님 주권 아래 살아가는 것을 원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원하시는 뜻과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백성들을 인도하시고 지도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해서 자신이 저지른 잘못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어려운 상황들과 시간 속에 있게 될 때에 가장 먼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 때문인지, 이러한 어려운 시간과 고통의 시간을 나에게 주셨는지 생각해보고 우리 자신을 돌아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 앞에 다시 바르게 설 수 있도록 노력하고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하나님의 정하신 때에 따라 회복시켜 주시고 구원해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기억하십시오. 우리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러하기에 죄로 인하여 죽을 수밖에 없는 저와 여러분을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해 주셨다는 것이지요. 우리를 사랑하시지 않으셨다면 저와 여러분을 구원해 주시지도 않으셨을 것이라는 얘기입니다. 따라서 우리 앞에 놓인 이 모든 상황이 어디로부터 하나님께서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다시 세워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방법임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힘드십니까? 어려우십니까? 이것도 하나님의 사랑의 표현이며 하나님의 자비하심의 표현이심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도 기도와 간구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처럼 말씀을 순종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자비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또한 우리가 오늘 하루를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 알려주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귀에 듣기에 좋은 말만 듣는 성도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먼저 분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항상 하나님의 정하신 때를 기다릴 줄 아는 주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재난과 같은 재앙과 같은 상황 속에서도 항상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하시며 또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자리로 돌아올 수 있는 은혜를 오늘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담임 목사님 청빙의 과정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담임 목사님을 중심으로 우리 수유동교회가 더욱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끈끈해지고 이 지역사회에 선하고 좋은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을 부어주시고 예배하는 이 자리가 더욱 차고 넘치는 부흥의 물결이 일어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자리에 나오는 자 가운데 병든 자의 병이 치유되게 하시고 어려운 문제가 해결되며 닫혀진 것들이 열리는 은혜가 넘치는 수유동교회로 성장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환우들과 곁에서 간호하는 가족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육신의 질병 때문에 힘들어하지 않도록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곁에서 기도하며 최선을 다하는 가족들에게 경제적으로 어려움이 없도록 경제력을 허락하여 주시고 인내하며 하나님의 하실 일을 기대하게 하시고 모든 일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치료 중이며 요양 중인 성도들을 주님께서 지켜주시고 모든 치료의 과정 가운데 하나님 권능의 손으로 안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하나님 앞에 나올 때 빈손으로 나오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소망과 기도의 제목을 두며 일천번제를 드립니다. 하나님, 그 마음의 소원을 아시는 하나님께서 이 예물을 통하여 또 30배, 60배, 100배의 결실로 하나님 은혜 내려 주시고 또 이 일천번제의 예물을 통해 하나님의 나라가 세워지는 귀한 축복의 예물로 하나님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과 동행하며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주님과 승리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